안녕하세요. 방가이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당신은 아직도 남에게 돈을 빌려주는 호구입니까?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나요? 미안한데 돈 좀 빌려줘 라는 어, 친분이 있는 분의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시나요? 바로 안 된다고 하시나요? 아니면 생각 좀 해보겠다고 하시나요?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시간 좀 잠깐 달라고 얘기를 하시는 편인가요? 여러 상황이 벌어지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모든 상황 끝에는 빌려주기 싫은 마음이 굴뚝 같을 거예요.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. 나의 도중한, 소중한 돈을 누가 남에게 선뜻 빌려주고 싶겠어요. 그래서 어, 인생을 살다 보면 돈 빌려달라는 얘기를 주위에서 많이들 들을 거예요. 그럴 때 어, 간단하게 상황 종료할 수 있는 한마디는 무엇이냐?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면 상황 끝 종료예요. 그런데 그 말을 하려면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. 누군가가 돈 빌려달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, 돈 빌려달라는 얘기를 내가 너에게 할게 라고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. 어느 날 누가 만나자고 얘기해서 아니면 누가 나를 보더니 아, 미안한데 돈 좀 빌려줘 라는 말은 어느 한순간에 내가 생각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 훅 들어오는 말이에요. 훅 들어오다 보니까 갑자기 어? 이거 갑자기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할 시간적 여유가 없이 훅 들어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상대방은 재촉을 하죠. 아, 내가 진짜 정말 급해서 그런데 돈 좀 있으면 좀 빌려줘. 어, 내가 한 세네 달만 쓰고 갚을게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런 말을 들으면 어, 깜짝 놀라면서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말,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머릿속에 항상 되뇌이고 있다 보면 누가 언제 어디서라도 그 돈 빌려달라는 말이 훅 들어왔을 때 아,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이면 상황 종료입니다. 어, 어머니한테 물어봐야 돼. 아니면 결혼을 했는 사람은 어, 와이프에게 통장 권한이, 경제 권한이 다 있어서 어, 와이프하고 상의해 봐야 돼. 뭐 이런 저런 얘기들을 많이 할 거예요. 그런데 그런 말을 듣는 상대방도 아, 음, 구차한 변명 뭐 이런 건지 다 알아요. 다 알지만 그런 것보다는 제가 가르쳐드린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면 더 이상 돈을 빌려달라는 얘기를 어, 나에게는 하지 않아요. 그리고 그것이 인생 살아가는데 훨씬 편합니다. 누군가가 나를, 나에게 돈을 빌려갔어요. 그러면 그 사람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. 항상 여러 번이, 여러 번 반복이 돼요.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어, 쟤한테 얘기했더니 돈을 빌려주던데? 라는 말을 또 해요. 다른 사람에게. 그러면 다른 사람도 아, 쟤는 돈을 좀 빌려주는 애인가 보다 하고 나에게 또 부탁을 하러 와요. 그런 부탁을 이런 지하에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누군가가 나에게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고 얘기했을 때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 앞에서 얘기해야 됩니다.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. 그 말 한마디면 그 이후로는 그 어떤 누군가가, 누군가도 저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얘기를 하지 않을 뿐더러 저 사람은 돈을 잘 빌려준다는 사람, 아, 저 사람은 돈을 안 빌려준다는 사람, 아, 쟤는 돈을 안 빌려줘 라는 게 보편적으로 알려지면서 저에게 돈 빌려달라는 얘기를 하지 않죠. 그것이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말 한마디 방법이에요. 이 세상 누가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을 아무리 친분이 있다고 해도 빌려주고 싶겠어요? 빌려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어쩔 수 없이 빌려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? 마음이 착한 사람. 어, 뭐 그, 특히나 또 그런 착한 사람들을 이용을 많이 해요, 사람들이. 악한 사람한테 돈 빌려달라는 사람 봤어요? 빌려줄 것 같으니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저 사람은 착하고 어, 내 부탁을 들어줄 것 같아. 그러니까 부탁을 하는데 그 부탁을, 그런 부탁을 들었을 때 돈에 관한 얘기를 들었을 때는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해야 됩니다. 그 거절하는 방법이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. 그 말 한마디면 어, 여러분이 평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 음, 빌려달라는 그런 부탁을 받았을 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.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 그러면 정말 친한 친구인데 어, 이런, 이런 상황에서는 너무 야박한 거 아닌가라는 사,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나와 친분이 있고 친한 친구 뭐 그런 사람들과는 그런 돈 빌려달라는 얘기가 나오기 전에 어, 이런저런 친분이 쌓아지려면 대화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여행도 같이 가고 그런 상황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일상적인 생활에서 만났을 때 미리 얘기를 해두는 거예요. 너와 나는 음, 돈 거래는 하지 말자라고 미리 못을 박아두면 그 사람이 어떠한 상황, 어려운 상황에 닥쳤을 때도 어, 돈 빌려달라고 나에게 부탁을 해오지 않아요. 부탁을 해온다고 하, 하면 그때 우리가 서로 얘기했던 게 있잖니. 어, 돈 빌려주지 않기로 서로 돈 거래는 하지 않기로 하지 않았니? 라는 말을 하면 어, 상황 끝이에요.
그러면 친구도 지키고 돈도 지키고 다 지킬 수 있어요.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데에 생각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다가 훅 들어온 말에 아, 참 고민 고민하다가 밤잠도 못 자고 고민하다가 돈을 빌려줍니다. 돈을 빌려주면 그 다음부터는 돈 빌려간 사람은 고민을 안 해요. 돈 빌려준 사람이 고민이 시작되는 거예요. 계속 잠을 설치고 잠도 못 자고 얘가 정말 돈을 갚을까? 언제 갚을까? 불안에 떨면서. 왜 그런 인생을 삽니까? 그런 인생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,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. 그 말 한마디를 꼭 기억해 두시고 누군가가 돈 빌려달라고 얘기했을 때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할 수 있는 말, 영어 문장만 외우지 마시고 영어 문장이 아닌 우리가 실질적으로 경제, 금융, 살아가는 생활에 꼭 필요한 한마디, 한국말입니다. 그 말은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. 이 말 한마디면 여러분이 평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에 대한, 어, 그런 빌려주고 돈 빌려주고 걱정하는 그런, 어, 인생은 여러분 앞에 펼쳐지지 않을 거예요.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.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돈 좀 빌려줘 라고 들었을 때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저는 사람들과 돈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. 아시겠죠? 기억하세요 꼭. 그것이 여러분이 편히 잠을 자고 두 다리 쭉 뻗고 잠을 잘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다음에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어, 제가 한 사 일, 오 일, 일주일 안에 영상 하나씩을 꼭 올리려고 생각 중이다 보니까, 어, 쉽지는 않더라고요. 근데 꼭 일주일 되기 전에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떠한 영상이 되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.